말씀은 신명기 십삼 장, 신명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성경 이백팔십이 면에 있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다 찾으시면 제가 일 절, 여러분이 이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팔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삼 장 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깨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깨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딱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깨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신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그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과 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아멘. 어, 읽으신 신명기 십삼 장 전체 본문을 가지고 어, 순전히, 순전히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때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문제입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문제는 신앙의 가장 중요한 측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떤 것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됩니까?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되는 뭐 많은 요소들이 있겠지만 제일 확실한 것은 말씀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할 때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거나 또 예배를 드릴 때 아, 내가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면서 감격할 때 어, 이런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표면적으로는 전혀 반대의 생각을 하는 것도 구원의 확신을 가질 만한 증거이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삶 속에서 변화되지 않는 우리 자신의 죄성과 고집스러움을 직면하고 나는 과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가 이렇게 고민하는 할 때도 그런 증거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이렇게 죄를 지을 수 있고 이렇게 고집스러울 수 있는가 괴로워하는 것 말입니다. 내가 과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의심하고 괴로워하는 것은 진짜 구원을 받은 중요한 표징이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더라도 삶 속에서 하루아침에 완전히 거룩하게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가진다는 것은 개인적인 말씀의 묵상이나 예배를 통해 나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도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가 어떻게 이렇게 악할 수 있는가를 괴로워하는 것은 구원받지 못한 증거가 아니고 오히려 진짜 구원받은 증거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과 관련한 우리의 태도를 전체적으로 점검해 보면 주님이 허락하신 구원을 그대로 믿음으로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도 좋은 태도이지만 구원받은 내가 왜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가 괴로워하는 것도 구원의 확신과 관련한 좋은 태도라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사랑하는 사랑가족 여러분, 제가 좀 극단적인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싶은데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삶 가운데 고통을 겪고 하는 일마다 죽을 쓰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아니면 일이 잘 풀리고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을 기뻐하실까요? 저의 출제 의도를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어떻게 느껴지시는지를 한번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질문은 사실 진지하게 생각할수록 답하기가 쉽지 않은 게 정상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이 우리 삶에 정직하게 대입해서 생각해 보면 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사랑하시는 아버지 중에 참 아버지신데 저와 여러분의, 여러분이 삶 가운데 고통을 느끼고 막 죽을 쓰는 것을 기뻐하실 리가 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진짜 고통이 찾아오고 죽을 쓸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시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일이 술술 풀리고 일이 잘 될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십니까? 사실 안 그런 분도 계시고 안 그런 상황도 있겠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정직하게 들여다볼 때 고통과 고난이 딱 찾아오면요, 진짜 사는 게 힘들어지면 하나님을 제대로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것은 하나님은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영도 육도 잘 되는 것을 바라실 텐데 우리 자신이 그러지 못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일이 잘 되고 평안이 길어지면 그 형통, 그 평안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순전하게 의지하지 않는 치명적인 약점이 우리 안에 내재해 있는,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 아니 오늘 우리를 향해서 주님이 주시는 이 고민이 많이 이 본문 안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사십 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을 허락하신 이유를 가장 잘 보여주는 본문이 무엇일까요? 신명기 전체가 이것을 얘기하고요. 특별히 우리가 지나왔던 신명기 팔 장이 반복해서 이 얘기를 합니다. 신명기 팔 장 중에서도 이 절 삼 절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광야 사십 년의 고생길을 걷게 하셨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진심을 가장 잘 읽을 수 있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팔 장 이 절 삼 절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신명기 <clears throat> 팔 장 이 절 삼 절을 통해 왜 광야 사십 년을 걷게 하셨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 다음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킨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삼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방금 읽은 신명기 팔 장의 이 두 구절, 광야 사십 년 고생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인가요? 우리를 낮추시고 낮추시려고. 그럼 궁극, 낮추신 궁극적인 목적은 뭐라고 방금 읽었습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게 하시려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 보면요, 저와 여러분이 고생을 하든 성공을 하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겸손한 것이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기대하시는 겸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궁극적인 싸움은 겸손의 싸움이고, 겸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의지하느냐 아니면 다른 것을 의지하느냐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신명기 십삼 장의 요지도 똑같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조심해야 할 세 케이스를 얘기하지만 세 케이스는 모두 똑같습니다. 세 케이스가 뭐죠? 하나는 누가 이적이나 기사를 행하더라도 솔깃하지 말고 여호와 나의 말을 듣고 그들을 다 전멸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케이스는 가족들 중에 누군가가 다른 신통한 신을 한번 가서 섬겨보자 이렇게 하면 그 가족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런 표현이 이렇게 극단적인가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요. 뭐 이걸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분명히 이 정신을 따라야 되는 것이 오늘 이 신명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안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죽는 영, 죽음 상태에 이른다는 경고를 오늘 본문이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뭡니까? 공동체의 누군가가 우리를 유혹하고 영적으로 혼미하게 하는 경우입니다. 지금 소개했던 세 경우 모두 살려두지 말라는 무서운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구약의 하나님이시든 신약의 하나님이시든 생명을 가볍게 보시는 하나님이신가요? 절대 아니죠. 누구보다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아니 우리의 생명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온전히 죽이라는 그런 극단적인 명령을 하십니까? 이것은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각을 세워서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십일 세기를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삼 장의 궁극적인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만을 순전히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조금 그냥 가능할 때 섬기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순전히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들어있는 뜻은, 하나님을 순전히 섬긴다는 것은 어떤 뜻이 들어있습니까? 내 생각, 내 욕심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순전히 섬긴다는 것이 뭐라고요? 내 생각, 내 욕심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사랑가족 여러분, 신명기 십삼 장에서 다른 세 케이스를 우리 현대적으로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적과 기사를 누가 행한다고 따르지 말라는 메시지는 눈에 보이는 무엇에 현혹되지 말라는 말입니다. 누가 뭔가 능력을 행하고 어떤 특별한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들 중에 누가 미혹한다는 것은 정에 이끌려서 신앙을 팔지 말라는 말이겠죠.
공동체 누군가가 우리를 미혹할 수 있다는 것도 가까운 사람 가운데 미혹해도 깨어 있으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사랑가족 여러분, 오늘 메시지를 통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만을 순전히 섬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을 순전히 섬긴다는 것이 뭘 의미합니까? 내 생각, 내 욕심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 우리가 더 신통을 마쳤는데요. 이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이천이십사 년 이 남은 한 해의 매일 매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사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겸손은요, 겸손해 보이는 어떤 모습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것입니다. 더사랑 모든 가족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하나님만을 잘 섬기시는 진정으로 겸손한 모든 더사랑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하나님만을 순전히 섬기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그러기 위해서 내 생각, 내 욕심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 말씀만을 따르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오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이 기준에 합당한 그런 깨달음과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만을 순전히 섬기기 원합니다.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생각, 내 욕심 내려놓고 겸손하게 우리 주님의 말씀만을 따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 믿음의 성도들, 또 더사랑교회 모든 성도들, 우리 더사랑교회가 우리 주님 한 분만을 순전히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럴 수 있도록 내 생각, 내 욕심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만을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지난 한 달간 더 신통을 통해 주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남은 열한 달의 시간도 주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 말씀 앞에 순복하면서 순전하게 주님 한 분만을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우리의 삶이 평탄하더라도 우리의 삶에 아버지 주의 은혜가 더 풍성히 임할 때 더 겸손하게 주의 말씀 앞에 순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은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개인 기도 하시기 전에 네 가지 정도 기도 제목도 가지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내일 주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와 다음 세대 모든 예배, 또 모든 만남과 모임과 교제와 섬김 가운데 오직 생명의 복음과 성령만이 역사하게 하시고 그 은혜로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내일 예배와 모든 만남 가운데, 그리고 이제 일기가 마쳐졌는데요. 풍삼초와 또 이미 우리가 했던 더 신통을 통해 그 주신 은혜가 더사랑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더 심화되고 확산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풍삼초와 더 신통을 통해 주신 은혜를 교회 가운데 더 심화시키고 확산할 수 있도록 내일 오후에 있는 일기 제자훈련 오티를 통해 주님의 제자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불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우와 곤경에 처한 성도들에게 주님이 위로하시고 주님이 찾아가시도록 우리 네 가지 기도 제목, 내일 주일 예배, 풍삼초와 더 신통의 은혜가 교회 가운데 더 심화되고 확산되도록 내일 일기 제자훈련 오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에 환우와 곤경에 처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내일 주일 예배, 내일 다음 세대 모든 예배들, 모든 만남과 교제와 모임과 섬김 가운데 오직 우리 주님의 생명의 복음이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그 은혜로 주의 백성들이 일어나고 회복되고 다시 한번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삼초와 더 신통을 주시, 통해 주신 은혜 아버지 망각하지 않고 우리 교회 가운데 성도님들 삶 가운데 더 심화되고 더 확산되어서 더 좋은 아버지의 은혜의 전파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오후에 있는 일기 제자훈련 통해 오티 통해 주님의 제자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가 균형 있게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어려운 시간 보내시는 환우와 우리 성도님에게 오늘도 주님께서 위로자 되어 주시고 치유와 회복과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힘있게 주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욕심 내려놓고 겸손히 순전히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각, 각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기도하는 오늘 우리의 간구와 중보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